부산에서 온 투혼의 반석이 이번 경주를 가져갑니다. 투혼의 반석과 박재희 기수 이번 경주 위너스맨을 제치고.
아, 조금 뒤로 끌고 나왔어.
고생했다. 고생, 고생했어.
아,
이십오 년?
섭섭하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선배님. 아, 감사합니다. 아무도 없네. 아, 아, 고맙습니다. 아, 예.
고생했고 잘할 거라 믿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지금까지.
선배 축하드립니다. 경쟁자가 한 명 없어졌네. 경쟁자가. 어? 먹고 먹고 살기 좋겠네 이제.
건강하게, 건강하게 타고. 아, 아까 점검장 할 때는 진짜 막 의자, 점검장 의자를 보니까 아, 이제 여기 다시는 못 앉겠구나 하는 생각에 좀 울컥했어, 되게. 근데 지금은 너무 힘들어서 그런지 아우, 씨, 아쉽네. 뭐 이런 생각만. 아, 근데 진짜 아직도 끝났다고 뭐 실감은 안 나는데 또 이런 후배들한테도 또 좋은 귀감이 되고 지금이 음, 저를 위해서도 또 기수들의 앞으로의 또 앞날을 위해서도 조교사가 돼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굉장히 시원섭섭하지만 아, 또 다른 자리에서 다른 자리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예, 또 함완식이라는 이름을 걸고 어, 정말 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이 아닙니다. <laughs> 다시 시, 새로운 시작입니다. 어, 응원해 주시던 팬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제가 아마 이십육 년 동안 기수 생활을 해왔던 그런 버팀목도 됐고 또 채찍도 됐고 그로 인해서 지금까지 또 성장도 했고 앞으로는 기수에서의 모습에서는 인사를 드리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또 다른 모습의 조교사로서 항상 여러분들하고 함께한다는 그 입장은 변함이 없으니까 늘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면서 또 겸손하게 배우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다! 수고했어! 멋졌다!